동해용궁 할머니 난상국행 본풀정 없내당 아방국은 동해용궁 어멍국은 서해요왕 동해용궁 또님마기에는 애산신구월 초왕을 날 탄생하였구나. 혼설난한 어머니 젖가슴 두둥일인쟁 두설난한 아바이쟁 삼각소 거실인쟁 세설 네설난한 기어댕기멍 너렁노온 날랭 허튼쟁 다섯 요성썰 나가난 동네 떠른 말고랑 겉대당 번쟁 너는 불용조식이로구나. 인간 귀양 보내캔 너난 어머니니마 낭 인간의 가면 어떤 애영 삼내깡 할망으로 자정어랑 어떤 생불 줍내깡 아방 몸에 힘평 어멍 몸에 가문평 움도리 방성 애미조쫄 동경 종이 보술 시왕 열덜 가망 차렌 허담분한 아바이쟁 허퉁소리 나왔구나. 동해와당은 쇠철행 아들 불러다강 무생설갑 작은 저바당들행 상거심 조심 통세 진롱절강 종강간당 임방상 인봉루중 계몽개철 너렌내연 대경분항 물로이도 흥당망당 물랑아래도 흥당망당 떠댕긴당 임박사가 이십수몽 삼십서른이 넘어가동 아기 여석은 호행 탄생 건행 호롤나른 천영 물가에 강 백일불공 두렸구나.
백일째 되는 날은 바당들행 보나 무생설카병 들물고개로 올랑구낭 돈정울루난 건전보난 임박사 계몽개철 너랬느니 상거셈 조셈 통셈 여름보난 암예멍엔 햇녜 듣예멍엔 돌렘 양단 어깨 금산새병 백힌 듯한 꼽딱한 아기씨가 있었구나. 아기씨는 누객과 나는 인간행 생볼 할망으로 우라수됐느나 우리 두가세 오늘까지 사랑동 아기여선 호의 탐복해염수당 아방몸에 힘피 내리온다. 어멍몸에 가문피 움돌이 방성 애매저쫄 종의 보솔 시완 열떨이 다 되었구나. 배는 태도 꽃에 불엉신대 애긴 얼로 내우는 법은 아니 배우난 겁질에 천영 물가에 간 대성통곡 굴어간다. 임박사는 각시 죽을 때가 되어가낭 진양독폭 청생때 금바랑 옥바랑 들렁 동악산은 서악산 남악산은 북하산 올라건 금바랑 소랭 옥바랑 소랭 옥항에 올리난 옥항 상전이몽 인간의 성 철항은 파랑 소리가 올랑오랑구나. 지붕 소천왕을 불러놓고 고요한 인간 세상에서 철항은 파랑 소리가 나난 천항아를 둘러보라. 천항아를 둘러보니 임박사 각생에게 이배연 애기 못난 죽을 사경이 되어 수됐느나 맹진국행 또님마기행 불러간다. 강임박사 각생 애기 내와동우랬느난 맹진국행 또님마갱 촘실룽고생 가전 내려왔구나. 임박사 각생 아기 내왕 두공 처녀물가에 넘어가단 보나 꽃것던 나기 시강 대성통곡회연 우렁구나 아기씨는 무사히 디하잔 대손통공 꾸럼숙강 어떠한 아기신 이기오라신댕 놀핀 내가 남숙광 난 임박사 각생 애기네와도 감수된 너남 놀령들은 아기 생 머리 인연 전연 죽일련 잡을련 대동통편행 청대입서뱅 목걸령 죽일련앙 내가 뱃내긴디 너가 내왔느냥 네 머리 나 머리 하동 트던 싸왕가난 오랑우랭 싸우제 마랑 하늘로 광에 올라가게 하늘로 광에 올라가난 옥황상전이 많티가난 사실 말을 고라구나 얼굴도 곧다이지공 말도 곧다이지난 난 니네들 구별 못해 기영 운수방을 내영온다 꽃씨를 심으랬너난 맹쟁곡 또내막에 꽃이 심은한 불례인 안된 송행인하공 송행인 안된 가지 벗고 가지 벗으낭 동덜에 서덜에 남덜에 북덜에 중앙덜에 버등가쟁 동음모정 꽃숨 피난 종제만색 사발망색 낭품만생 천년을 살듯 말년을 살듯 동청목 서백꿈 남적화 북화송 동덜에 버든가지 소만 오천육백 가지 번성꽃 생불꽃 환생꽃 가지의 꽃이 되었구나. 동해용공 또님막에 눈수반에 꽃을 심어난 분리도 왜 분리 송이도 왜 송이 가지도 왜 가지 동원모정 꽃은 피난 검률꽃이 되었구나. 옥황상전님의 꽃빈장하였구나. 맹진국 또님막이랑 인간 생볼 할망으로 들어사공 동해용공 또님막이랑 저생 할망으로 들어사랬너난 놀려들어 상가지의 고송 오독독하게 꺾었구나. 맹진국 또님막이 곤놈마링 동해용공 또님막이야 무사 상가지 꽃을 오독독하게 꺾엄스니 나도 저신감이 얻어먹어서 될 거나 배안내 생불 주엉 놔두미 석달백일 났네 피로 씻어 물로 씻어 내리게 하고 대욕 섯덜 넘어가면 어멍 배안내성 숨도 끊어지게 여불고 어멍 배배 끝에 내오미 초사흘 초일내 넘어가면 난 역시 거치 밤 역시 거치 우는 정께 자는 정께 경진경세 불러주어 얻어먹고 까기강 웃음이 웃음깡 도리도리 여민 도리도리 영깡 손뼉치영 짝짝꿍 존매존매 허민 그 값을 얻어먹고 아지민 아진깡 기어댕기민 기어댕긴깡 삼인상깡 걸음인 걸음걸음깡 얻어먹겠너난 걱정하지 말라. 동해용공 또님 마기야 아기 어멍 똠둔 치매 저고 이리동 내영 어주마이 아기 어멍 애기 어멍 댕기렌 걸레도 내어주마 사치 생기도 내어주마 오라 우리 니영 나영 화해여갱 맹진국 또님 마기 받던 자는 동해용공 또님 마기 받고 동해용공 또님 마기 받던 자는 맹진국 또님 마기 잔을 받ang 일보 혼잔 하예였습니다. 동해용공 또님 마기 난상국을 풀었습니다. 하다 이약심 들게 하지 맙성 아기들 난 역시 밤 역시 우는 정께 자는 정께 경진경세 어게 하지 맙성 누엉자당 일어나 울게 하지 맙성 애기들 숨 넘어가게 어제 맙성 피로 씻어 물로 씻어 내리게 하지 맙성 영애영 난상국을 풀었습니다.
동해용공 또님마게 오늘 상바에다건 청주독에 청소룩도 걷공 소주독에 백소룩도 걷고 탁주독에 흑소룩도 걷고 나무강대 칠태소룩을 다 거더공 몰동 좋고 새똥 좋고 유기전답 좋은 딜롱 태역단풍 좋은 딜롱 전송어정업내당 혼설적에 갓나기 두설적에 갓나기 세설적에 갓나기 네설적에 갓나기 다섯설에 갓나기 요섯설에 갓나기 일곱설에 갓나기 여덟설에 갓나기들 아홉설에 갓나기들 열설에 갓나기 열혼설 열두설 열세설 열네설 열다섯설에 갓나기등 댕기다건 풀잎에 새잎에 체형 갓나기등 병원에 갔단 갓나기 내 창에서 물에 빠져 거리에서 사고 만난 갓나기들 오늘 잘 낙심들게 거지 마랑 인정 잘 바당 요 맷질로 풀어내자 천왕가민 열두 맷질 지왕가민 열놈 맷질 인왕가민 아홉 맷질 동이가민 청매 서이가민 백매 남이가민 정매 북에가민 눅매 중앙황신매 정월이라 상상맷질 이월이라 영둥맷질 삼월이라 삼집맷질 소월이라 초파일 맷질 오월이라 단오맷질 유월이라 유두맷질 칠월이라 칠성맷질 팔월이라 추석맷질 구월이라 봉음맷질 시월은 단풍맷질 동지떨은 자리 아래 굴림맷질 육서떨은 자리 위에 꿀림맷질 방안방안 구억구억 묻어진 맷질랑 몰동 새똥 유기점다 좋은 들롱 잘 전송합니다. 다 풀었습니다.